안녕하세요. 원성도티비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바울의 일생 서른세 번째, 바울의 사 차 여행 그 첫 번째로 그레데와 디도서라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글을 이어오면서 지난번 가이사랴에 있던 동안에 벨릭스와 베스도가 총독으로 이취임할 때가 서기 약 오십팔 년쯤으로 역사가들은 말하고 있어요. 즉 바울은 약 오십팔 세쯤이고 이후 바울은 가이사랴 감옥에서 이 년을 보낸 후 로마에 들어간 시기가 약 육십 세쯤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다시 이 년간 가택연금 상태로 있으며 면회오는 사람들과 신앙교제를 하고 전도를 계속합니다. 그러면서 옥중서신을 써요. 그때가 그의 나이 육십이 세쯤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 후에 바울은 가택연금에서 풀려나 복음을 위한 목표를 다시 정하고 로마를 떠납니다. 이 부분은 성경에 정확하게 나타나지는 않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언급하지 않은 디모데 전서, 디모데 후서나 디도서를 언급해야 하고 또 지금까지 바울이 갈 수 없었던 지역들이 나타나면서 바울의 행적이 추론이 되는 것입니다. 나는 바울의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후의 여정을 바울의 사 차 전도 여행으로 부르고 이 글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를 떠난 후 지금은 크레타로 불리고 있는 그레데 섬에 도착합니다. 이 글에서는 그레데나 크레타를 구분 없이 그냥 사용하겠어요. 이 그레데는 바울의 일, 이, 삼 차 여행 시의 노선과 그의 서신서들로 보면 에, 바울이 로마 이송 당할 때 경운은 했었어요. 그러나 그곳에서 사역을 할 수 있는 시간은 없었고 에, 잠시 머물다 그냥 지났어요. 에, 그레데는 지중해에서 다섯 번째로 큰 섬으로 제주도의 약 다섯 배 크기의 인구 약 칠십만이 살고 있는 그리스 섬입니다. 에, 그레데의 섬은 지중해 중심에 있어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로 연결되는 무역이 성행했던 지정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섬이에요. 그래서 서양 문명사에서는 인류의 문명이 이 그레데 섬의 그리스 신학에서, 아, 신화에서 신 중의 신으로 불리는 제우스가 살았다고 하며 인류의 역사의 시발지로 설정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기원전 육천 년경부터 사람이 살았다고 이렇게 말을 맞추어 우리가 알고 있는 고대 사 대 문명이라고 하는 이 사 대 문명보다 앞서서 이곳에서 사람이 살았던 것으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사진에서 보면은 중앙에 에게해가 있고 더 큰 거는 이제 지중해죠. 이 에게해를 둘러싸면서 터키 지방, 그 다음에 그리스 지방, 그 다음에 크레타, 지금 그레다, 그레데섬 지방, 이렇게 셋으로 크게 나누면서 그곳에서 각각 인류들이 살며 문명을 일으켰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쓰여 있는 연대는 우리가 아는 사 대 문명보다 빠르다고 할 수 없는 시대로 그저 신화나 설화적 이야기가 많은 역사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세계 곳곳에서 발굴되고 있는 고대 유물들은 이들의 연대를 훨씬 뛰어넘고 있어서 앞으로의 인류 역사의 대대적인 개편이 예상되고도 있어요. 이곳에서 이십 세기 초 영국의 고고학자 에번스라는 사람이 우리에게는 미로의 궁전으로 유명한 미노스 궁전을 발굴하여 신화로만 전해지던 크레타 문명에 대한 연구가 진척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미노스 궁에 대한 상상도인데 나무 위키에 있는 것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이 그레데는 고대의 빼어난 문명을 가지고 있으며 철학, 정치, 문화, 연극, 음악, 예술 등에서 그 이름을 날린 사람들을 검색해보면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나와 있어요. 그만큼 고대 문명 도시이고 현재에도 어, 나나무스쿨리 같은 그런 유명한 가수가 이 에, 그 그레, 그레데, 크레타의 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크레테, 크레타 섬의 의미를 두기 위해서 고대 사람들은 이곳에서 신 중의 신인 제우스가 살았다는 이야기를 이곳에 박아 놓음으로 인하여 이곳에서부터 역사가 시작되었다고 그렇게 주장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디도서에서 보면 바울은 이 그레데 섬의 사람들에 대해 좋지 않은 그러한 선입관 내지는 견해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은 디도에게 이런 그레데인들로 구성된 그레데 교회의 질서를 잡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울이 그의 서신서 여러 곳에서 언급한 신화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에서 나온 것 같아요. 바울에게 신화란 거짓이요, 또 디모데전서 일 장 사 절에서 신화와 족보는 인간이 지어낸 거짓으로 이런 것들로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는 데는 아무 쓸모가 없고 오히려 말싸움만 일으키니 너는 신화에 마음을 뺏기지 말고 저들을 엄히 다스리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런 신화나 세상의 역사를 하나님 나라에 충성하는 데 크게 방해가 되는 것으로 보고 그의 제자 디모데나 디도에게 엄한 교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그레데인들은 이런 신화를 만들어 자신들이 인류의 최고의 고상한 존재로 여기며 그런 거짓말을 자신들의 지혜로 생각하고 자랑스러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마귀의 자식들이 신화를 만들어내어 세상의 이야기를 만들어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역사를 미혹하고 있다고 본 것이에요. 이것은 바울에게는 반드시 계몽하여 자신의 제자들이 이에 휩쓸리지 않고 교회를 지켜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아, 마음이 절실했을 것이에요. 바울은 로마를 출발하여 이곳 그레데에 들렸을 때 같이 동행하던 성품이 강하고 성령이 충만한 디도를 이곳에 잔류시킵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거짓말을 좋아하고 일하기 싫어하면서도 자기들 배만 불리고자 하는 그레데인들을 바로 가르쳐 장로를 피택하여 교회를 바로 잡으라는 임무를 주며 디도서를 쓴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후서 팔 장 이십삼 절에서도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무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며 고린도 교인들에게 소개한 것으로 보아도 디도를 용감한 그리스도의 종으로 보았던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은 참, 즉 예수 그리스도와 거짓, 즉 사탄 마귀와의 싸움이 끊이지 않는 영적 전쟁터입니다. 이 예수의 군대가 예수의 이름을 깃발과 무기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펼쳐나가고 있는 것이며, 사단은 인간의 지능을 이용한 신화를 기점으로 하는 각종 세상의 초등학문을 앞세워 세상을 장악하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써 세상의 죽음을 이겨버린 역설적인 진리를 믿는 그리스도인은 항상 이런 싸움에 이긴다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자신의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것을 보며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 바울이 아테네의 변론가들과의 논쟁을 겹쳐보며 예수를 모르면 아무리 고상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다 말장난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전에도 말한 바 있는데 세상에서 제일 시끄러운 민족이 그리스인과 집시와 한국인이라는 집시 지도자의 말에서 나는 이들 세 부류의 민족들의 지리적인 여건과 그들의 삶의 역사에 어떤 공통점을 느끼고 있어요. 거기에 또 나는 유대인을 포함시키죠. 이들은 머리가 좋고 자기 과시가 많고 유랑을 즐기고 말 잘하고 또 분열하기 좋아하고 호전적이고 등등 닮은 게 많아 보이는 고대로부터 인류 역사에 강한 영향을 끼친 민족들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디도서를 읽으며 이런 나를 생각하고 늘 성령의 지혜와 보혈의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 디도서의 교훈은 모든 것들은 인간들의 거짓을 타파하라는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거짓의 시작은 신화요, 또 이를 좋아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고 어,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기원전 삼천백 년경부터 시작된 것으로 보이는 그레데의 미노스 문명은 그리스 세계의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하였어요. 즉 그레데가 유럽 문명의 시발점과 같은 위치를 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화란 인간들이 지어 만든 거짓말로 바울은 이 신화를 망령되고 허탄한 세상의 초등학문으로 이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창념하지 말라고 디모데 전서 일 장 사 절에서 강하게 경계하고 있어요. 오늘날의 모든 문제는 이 거짓의 아비인 사탄이 사람들을 미혹하여 일어나는 일들인 것입니다. 그것이 신화로부터 시작된다는 이야기죠. 이런 것들을 압도할 만한 것은 성령의 충만함과 그런 강한 성품이 필요한데 이미 디도는 그러한 성품을 갖췄던 그리스도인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그리스도인은 주의 일을 하기 위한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사야 선지자는 말씀처럼 네가 지렁이 같아도 내가 너를 타작기계로 삼으면 네가 작은 산들을 부수어 티끌을 만들 수 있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음성을 믿고 준비하면 우리는 천하를 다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허탄한 신화나 족보나 보이는 자랑거리를 이기고 우리의 삶에 만족한 복 있는 삶을 살게 하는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에, 디도를 가르치면서 적어준 디도서의 교훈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또 그의 은혜를 구하고 내 작은 일이라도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한다는 믿음으로 하면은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에겐 큰 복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